아니, 그 몽둥이를 들고 오세요.
수비를 봤어요, 제가 차에서 말했죠.
예. 예.
레이카르트가 다리 찢기 했어요, 안 했어요?
예, 예, 했습니다. 예. 아, 몽둥이까지 드니까 좀 저팔계 같은데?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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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장난 같습니까?
아, 아니요, 아니요. 예, 예.
네.
100원, 200원, 300원.
아, 근데 형 뭐 하세요?
아니, 대리 맡기려고.
아, 형! 티키엔타카에서 포인트 모아가지고 대낙 대리 할인권 그거 얻으세요.
아, 진짜요?
지금 바로 구글에 티키엔타카를 검색하세요. 형도 지금 바로 티키엔타카 아이디 만드세요.
바로 만들게요.
추천인 BJ 섭이라고.
네.
졌습니다. 역습 두 골 존나 오바였어. 아, 죄송합니다. 뭐 경기력이 좋았다 나빴다 그걸 떠나서 졌어. 졌어요. 예. 이제 좀 아까 채팅창에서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온 게 아닌가라는 말씀처럼 뭔가 결단을 지금 좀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 프로의 세계에서 질 수도 있지. 이런 거는 용납이 안 됩니다. 아, 이게 처음 그 골은 아다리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똑같이 두 골을 먹였으니까 그거는 아다리가 아니라 그냥 못한 거죠. 예. 아, 연습은 솔직히 많이 합니다. 예, 연습을 많이 안 하진 않았어요.
경기장 안에서 녹여냈을 때 상대방이 당황스러워하지 않은 거죠.
와, 진짜 수비 씨발.
네, 그러니까 분석적이기도 하고 본인의 스타일을 어떤 식으로 경기장 안에서 녹여냈을 때 상대방이 당황스러워하지 않은 거죠.
한번 팀원들한테 좀 들어볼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아, 근데 잠깐만요.
본인의 스타일
잠깐만요. 왜 승환님은 왜 혼자 옷을 갈아입으셨나요?
네?
이제 팀 나갈 준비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연습 좀 뒤에 또 있으니까 그 전에 잠깐 자려고 했는데
아니면 어떻게 좀 필요 없으면 그냥 일단 자라 그럴까요?
잠은 죽어서 자야죠.
동의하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자원 죽어서 자야죠. 이게 왜 안 뺏겼을까요, 근데?
하고 본인의 스타일을 어떤 식으로 경기장 안에서 녹여냈을 때 상대방이 당황스러워하지 않은 거죠.
아, 제가 좀 빠르게 찢었네요, 다리를.
그러니까 근데 선생님이 저보고 볼란치로 다리 뻗지 마라.
네. 네.
1호 붙어라.
예, 예, 제가 피드백 해드린 거를 제가 못했다.
하셨지 않나요? 그 말이죠.
아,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욕 먹으면서 고쳤는데. 욕? 아니 뭐 고친지 사실 잘 모르겠어. 나도 먹혔어요. 근데 선생님께서 그러시면
예, 예.
굉장히 치열합니다. 특히 상대 파이널 서드 지역으로 올라갔을 때.
잠깐만요.
네!
저보고 저러지 않았나요? 저기서 왜 드리블을 깔짝대냐고 했지 않나요?
아, 그건 창원이한테.
저한테? 아니 저한테도 그러셨.
아, 그랬나요?
왜 공을 저기서 왜 가지고 있냐.
뒤로 줬다 가라.
뒤로 줬다 가라. 거쳐서 가면 되지 않냐. 그거 하셨지 않나요?
예, 맞습니다.
맞죠?
이건 뭔 의도인가요, 이거는 방금?
뭔 의도일까요?
본인이 아셔야죠, 본인이. 물어보면 안 되고. 잘못했죠?
예, 죄송합니다.
네.
네.
뒤로 줬어야 됐다.
예, 예.
아쉬웠어요, 이건 근데 솔직히.
근데 라인이 딱 걸쳤는데.
한 번 딱 앞으로 갔네.
진짜 살짝, 살짝.
이건 솔직히 아쉬웠어요.
셰브첸코에게
인정.
인정?
일단 라인업 들이 그렇다고 봐요.
여기 관중 다 소리 질렀어요.
근데 이거는 왜 패스가 이렇게 갔을까요?
다시 당겨주고 이런 세부적인 심리전이 지금 너무 치열하거든요.
이건 뭐 판에 나올 수 있는 실수죠 뭐.
그렇죠. 아, 이건 미스예요.
어쩔 수 없죠.
예, 그쵸. 문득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무슨 생각을 했냐?
네.
권창환 씨도 잘 들으세요.
네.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
네.
참 이 친구 재능이 있고 재능이 있습니다. 그쵸? 근데 왜 못했냐? 저도 마찬가지로 왜 못했냐? 저는 이제 당신들한테 부담을 너무 많이 줬어요. 그래서 애들한테 부담을 준 거 내가 책임지기 위해서 나도 부담이 되더라고요.
인정합니다.
너무 부담을 많이 준 것 같은데 그동안 미안합니다. 예, 부담 너무 많이 줘서 미안해요.
전화위복.
전화위복. 예, 예, 미안합니다. 제가 문득 그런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진짜 예, 파격적으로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한테는 지금 기적이 필요합니다. 기적을 직접 보신 적 있으십니까? 몇 년생이시죠?
000입니다.
그럼 못 보셨겠네요. 기적은 2002년도 월드컵 때 나왔어요. 그때 기적이 나온 이유가 뭐냐? 팀워크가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히딩크식으로 가야 되지 히딩크 감독님의 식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네. 뭐 I'm still hungry 이런 겁니까?
아니죠. 이제 같이 팀원이니까 서로 어려워하는 거 없이.
그럼 반말하죠?
그쵸. 그니까요. 그러니까 서로 편안하게. 그러니까 서로 네 명이서 다 동등하는 거예요. 시경아 해보세요. 아니, 시경이 형은 해야죠, 그래도. 예.
근데
아, 해보세요.
솔직히 말해주세요.
아, 시경이 형.
예.
근데 죄송한데 방송 끄면 똑같아요.
시경이 형.
그냥 그라운드예요 맨날.
맞나요?
아까 그 대회 전에 <laughs> 승환 형이 하더라고요.
뭐라고 했죠?
시경아 하면서 이제 우리는 히딩크 식이라고 경기장에서.
아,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건 뭐 똑같다.
그러니까 이제 예. 저도 부족함을 깨달았습니다. 저도 배울 점이 많다는 걸 깨닫고 서로 이제 팀워크가 중요합니다.
맞죠.
서로 이제 대동단결해서 제가 보니까 김시경 씨는 고집이 없어요.
맞아요.
그죠?
저는 뭐 잘못했으면 알아들어야죠.
예. 근데 요 둘은 고집이 좀 심해서 제가 그동안 그랬는데 저랑 김시경 씨랑 이제 둘이서 서로 고집 안 부리는 모습 보면은 이 두 친구도 많이 개화가 될 거고 부담감도 줄어들면서 본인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의 문제는 뭐냐? 뭐 잘 먹고 잘 자고 게임 환경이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분위기 환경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인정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두 분? 예, 두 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고집 얘기 나오면은 제가 또 PTSD가 있어요.
아이, 그니까요. 아이, 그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 맞는 것 같아요. 분위기.
예. 그러니까 솔직히 아직도 저를 어려워하잖아요, 그죠? 이제 서로 어려움 없이 분위기 라이트하게 즐겁게 갑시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이미 우리 2패 했어요. 뒤돌아갈 데가 없습니다, 지금. 그쵸? 뒤돌아갈 데가 없어요. 우리 우승하려면은 지금부터 둘 중 하나예요. 그냥 과감하게 확 떨어지든가 과감하게 그냥 1등을 하든가. 지금 우리 분위기 대반전이 필요합니다. 2라운드는 득실차입니다. 득실차. 예, 맞아요. 선발에 대해선 선배고 뭐고 없다. 너도 양보하지 마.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제 다시 한번 예, 그 세 분 제가 공개 처형 한번 했는데 예, 사과드리겠습니다. 사과드리고 앞으로는 좀 우리 분위기 화기애애하게 잘해봅시다.
네.
이제 네 말고 어 해보세요.
어, 그래.
알겠니, 승환아?
알겠어, 섭이 형. <laughs>
뭐 하고 싶은 말 있어?
없습니다. 여기 또 존댓말.
없다.
아니, 이거는
아들 임마.
그래요. 아, 여러분 뭐 유튜브 각이라고 하시는데 예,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지금 진짜 내가 든 생각이 이 친구들한테 부담감 너무 많이 줬어. 오늘 승환이 보면서 느꼈어. 승환이 그 막 게임하는데 막 부들부들 거리면서 이러고 있는데 제가 많이 느꼈어. 솔직히 김승환, 김병헌 상대로 지금 하드웨어는 그냥 개 미친 선수예요. 진짜로 훨씬 이겨야 되는 선수인데 지금 부담감 때문에 그런데 우리 진짜 화이팅해서 나머지 해봅시다. 예. 어떻게 지금 그래도 독자 주자신데 독자 주자잖아 너가.
언제 보내주시?
한마디 해.
예?
예 하지 말고. 아 진짜. 아니 근데 나는 진짜 그 히딩크 마인드 좋아.
아니 솔직히 말하면 뭐 이번 경기 그냥 쪽팔리게 져가지고.
응. 아이 그래도 이제 파이팅 있게 해야지. 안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 아직 두 경기밖에 안 했어요.
그치?
저에게 남은 경기가 더 많습니다.
그러면은 그래도 이 두 친구한테는 뭔가 이 속안에 앙금이 있을 수 있어. 진짜 그냥 속 시원하게 그냥 하고 싶은 말 해.
나한테 하듯이 해라.
막내부터 할래? 아니면 승복이부터 할래?
승관이 형 오늘 경기했으니까.
막내부터. 경기하기 전에 오늘 연습을 했잖아요. 반말로 하나요? <laughs> 아니면은 아, 네.
아 편하게 해, 편하게.
오늘 경기 전에 연습을 했는데 좀 여러 가지 막 빠르게 빠르게도 해보고 뭐 사이드에서 뭐도 해보고 여러 가지 다 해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laughs> 대회 때 이렇게 안 할 거잖아. <laughs> 하던 대로 해. 뭐 이런 거 안 할 거면서 왜 이런 거만 시도하냐. 약간 이런 말을 듣고 살짝 흔들린?
그런 느낌이 있긴 했는데 뭐 나도 못했고 예, 앞으로는 약간 좀 당근도 많이 줬으면.
아, 채찍보다 당근을 줘라.
아, 밸런스가 있는 건 좋은데 지금까지는 채찍이 너무 많았던 것 같은.
예?
뭐 할 말 해도 아니, 할 말 해도 될까요?
손대라고요? 아니 먼저 하고.
아니, 이걸 말해.
예, 예.
아이고 LV 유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죄송한데 그거는 뭐라 할 만했어요. <laughs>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왜냐면요.
우리 유진이 어서 오고 그래.
왜냐 들어보세요, 선생님. 그 논리 말해줄게요. 자, 대당일이죠. 얘가 말한 게 그거잖아요. 그 뭐냐.
자, 딱 말할게요. 그냥 진짜 아까 히딩크식으로 하자. 그거 방송이고 나발이고 그거 다 떠나서 난 진심이에요.
아니요.
왜냐면은 지금 보니까 너네들이 나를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게 있어. 그러니까 내가 오늘 유민이랑 딱 해보면서 느낀 건데, 김유민이 왜 잘했냐? 걔가 나 때문에 부담감 때문에 못했던 거거든? 걔가 어떻게 보면 나 오늘 솔직히 경기 끝나고 저는 되게 즐거웠어요. 맞지? 왜냐면 내가 지금 느낀 점이 되게 많고 지금 고칠 점이 있어서 우리가 고점을 더 찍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나는 굉장히 행복한 상태란 말이지.
아이고 조요 편집자님.
우리는 한 팀이잖아. 어? 이제까지는 그런 말이 있어서 오늘 그 첫 오프닝 때도 뭐 섭이 팀이다 이게 아니야. 조이투는 우리는 우리 팀인 걸로 하자. 알았지? 알았지?
그래.
어? 대신 이제 밥도 이제 뿜빠이 하고. 아, 그건 너무 치사하게 했네. 미안해, 시경아. 미안해. 그건 너무 치사했다. 방금 아, 표정이 아니, 아, 화면에 좀 보여.
아, 저는
화면의 표정이 굉장히 지금 서운했는데 좀 미안해. 그래, 뭐 그거는 내가 나이 더 먹었으니까 지갑은 열어야겠지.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할 테니까 그건 밥 갖고 한 건 미안해.
아유,
아, 그러니까 뭐 시달렸다는 게 안 좋은 뜻이 아니라 그래도 이제 그 케어를 많이 받았다. 왜냐하면 이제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좋은 말이라고 받아들이면은 그게 좋게 되는데 잔소리라고 받아들이면은 잔소리로 돼. 똑같은 말이라도 예를 들어서 똑같은 콜라를 마셔도 몸에 안 좋다면 안 먹는 애들이 있고, 맛있다 하는 사람들은 그냥 맛있게 먹는 애들도 있고 그런 것처럼. 맞죠? 예. 그래서 이제 서로 노력해야 되고 나도 노력해야 된다 라고 나도 생각이 든 거지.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 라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그건 편의점에 알아서 하면 안 될까요?
알았어.
이것도 강요회거든요.
<laughs> 아, 맞네, 맞네.
이것도 강요해요, 선생님. 맞죠?
인정.
아니 솔직히 뭐 크게 할 말은 없는 것 같은데 약간 제가 어쨌든 지금까지, 그러니까 내가 어쨌든 지금까지 이 팀에서 잘했잖아 나름.
그치?
예, 잘했는데 뭔가 그 전까지는 내가 몇 번을 하고 싶다고 하면은 그래도 그냥 하게 이렇게 내버려 둔 것 같은데 이번 같은 경우에도 3번을 하고 싶다는데 이게 그냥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3번을 했는데 이게 그냥 3번을 하라고 했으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3번을 하긴 했는데 계속 너무 꽁시렁대. <laughs> 이게 아 이게 1번 하면 훨씬 더 잘할 것 같은데 이게 이러니까 이게 <laughs> 머릿속으로 아 이게 내가 3번을 하는 게 맞는 건지
미안해.
그 전까지는 안 그랬는데.
미안해. 너가 좋아하는 텐텐 다 줄게. 이거 사과의 의미로 선물 줄게. 미안해.
네.
미안해. 아, 꿍시렁 됐다.
저요? 잘하자. 뭐 그거밖에 없지 뭐.
알았어.
잘해야지 뭐.
그러면은 나는 앞으로 궁시렁 안 하고, 나도 앞으로 그러면은 나도 할 얘기 있어. 나는 앞으로 경기에 참여를 할 거야. 난 마지막 영혼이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불꽃이라고 생각하고 연습할 거고, 경기력이 안 좋으면 알아서 엔트리를 빼도 되는데 내가 좋으면 내가 알아서 나간다고 할 거고, 앞으로 엔트리는 그럼 우리는 다 모여서 30분 안에 딱 커트 내고 그냥 처음 나오면 그냥 빡 끝내자. 알았지? 계속 얘기하지 말고. 인정?
Good.
그 주범이 누군지 아세요?
나니까. 나니까.
와, 내가 어제 썰 하나 볼게. 야, 뭐 저희가 FC 서울을 얘기했었는데 얘기했죠 우리 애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계속 딴 방향으로 새. 병건이 형 거 봤다가 핀볼 이상한 핀볼로 제비 뽑기 하지.
핀볼.
그다음 뭐 병건이 형 경기 보고 그래서 섭이 형 1번 나가자 했는데 자기가 시즌 1 때 자기가 1번 한 적 있니? 그래서 그걸 다 뒤져봐.
그 추억 회상도 하는 거.
갑자기 추억 회상을 해.
<laughs>
그리고 자기가 팀플레이 때 어떻게 했냐 이러면서 갑자기 그 경기도 와.
미안해.
근데 내가 그래서 여기 서 있었잖아요. 기억나죠? 여기 내가 뭐 하고 있는지 여기서 내가 그거 하고 있었잖아요.
보여주면 안 돼요.
그렇습니다 저는. 그래서 30분 하는 거 저는 완전 동의합니다.
알았어. 그럼 우린 앞으로 그렇게 하는 걸로 하자. 그리고 승원아, 난 너가 이해가 안 돼.
음. <laughs>
나는 져서 승점 빵인데 넌 그래 승점이라 땄잖니? 왜 이렇게 죄인처럼 있어?
저 말해도 돼요? 그게 맞아요.
이러고 있는 게?
네.
왜?
뭐 저는 솔직히 지는 건 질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족밥처럼 지는 건 안 돼요, 진짜.
알았어.
족밥처럼 비기는 것도 지금 솔직히 병건이 형이 이겼어야 된 경기라고 저는 생각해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경기력만 보면 너무 지금 이 두 경기가 좋지 않았다.
경기력만 보면
그래서 얘가 기가 죽을 만하다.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해?
이거 아까 나랑 시경이랑 얘기한 거였어.
시경이 형, 시경이는 아니고.
시경이 아 이게
야, 이 새끼야.
아니 그래도 이천수도 그래도 명보 형 이러긴 했어.
아, 그러니까 맞아.
명보야 한 번 하고 개 털린 다음에
과몰입을 하다 보니까
과몰입 인정. 아, 좀 가까이 오고 가까이 오고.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그러니까 이게 경기가 딱 끝나자마자 끝나고 나서 시경이 형이랑 나랑 이제 딱 대기실 가서 한 첫 말이 그거였어요.
뭐였어?
질 경기였다. 다행이다.
알았어.
아, 웃음이 나온다. 이거는 그냥 뭐라 그래야 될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진지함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진지하기 때문에 지금 행복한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는 우리의 발전 가능성을 오늘 느꼈고, 우리가 그동안 길을 못 정했어. 이렇게 해야 된다. 우리는 이렇게 나아가야 된다. 그래서 갈피를 못 잡아서 이렇게 가야 되나? 저렇게 가야 되나? 이러고 가야 되나? 계속 서로 고민을 해서 그게 문제였는데 우리는 지금 갈 길을 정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갈 길을 더 잘 갈고 닦아가지고 그 길의 종착역이 우승이라는 딱 목적지로 뻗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패 이제 무예요.
맞습니다.
그럼 뭐예요?
승이죠?
그렇죠.
그 다음 먼저 아십니까?
승승승승.
아니요, 우승이요, 우승.
아, 우승.
예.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제 말은 그거죠. 지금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예. 네.
저희 이제 성장하는
네, 맞습니다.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채팅창에 이제 우리도 웃고 싶다 하시는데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피파계 한화가 될 것 같거든요.
한화요?
예, 예.
아, 혹시 이글스
맞죠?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예, 한화 이글스 될 것 같거든요.
롯데로 하죠 이제.
아, 아니 롯데는 지금 우승권 아닌가?
그러니까요. 우리 이제 롯데.
팬분들이 부처 멘탈이 될 때까지 있을 수는 없죠.
예, 예.
<laughs> 아, 김성근 감독님 얘기했어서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더 지금 나한테 뭐 악담이든 섭 때리는 말이든 뭐 진짜 마음껏 해도 되는데 혹시 나가 있을까?
아유, 뭐 그냥 아까 말한 딱 한 줄 요약. 적절한 밸런스의 당근과 채찍, 그리고 약간 서로 간도 그게 있어야 되는데.
오케이, 그럼 우리 서로 믿읍시다. 예.
조금 손에 땀이 있노.
자, 여러분들, 저는 오늘 우리 팀은 이제 오늘 내일 미친듯이 연습하고 연구를 하고 일요일날 리바이브전 모든 팀들 중에 가장 빡센 상대라고 생각을 하면서 연습하고 오겠습니다. 왜냐? 바로 앞이니까요. 아, 척척 아닙니다. 진짜 연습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기고 방송 키겠습니다. 아, 일요일날 펀딩 받으러 올게요. 아침에. 아시겠죠? 아, 진짜 농담 아닙니다. 동기부여요, 동기부여. 많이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 예. 오늘 족같은 경기래요. 오늘 패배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여러분들. 예, 제가 이 팀원들이랑 같이 잘 녹아들어서 같이 이끌어 보겠습니다. 이제 혼자가 아닌 같이 이끌어 나가는. 사공이 많으면은 배가 산으로 간다 그러잖아요. 아닙니다. 선장이 많으면은 배가 옳은 길로 가요. 예, 다들 주인의식을 갖고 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기면 1000개 먼저 간다고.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연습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